세상에서 가장 웅장한 자연을 직접 두 발로 걸으며 느껴보고 싶으신가요? 그랜드캐니언 하이킹은 인생에 단 한 번은 꼭 해야 할 경험입니다. 성공적인 하이킹을 위한 다섯 가지 꿀팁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트레일 중간에 물이 제공되지 않는 구간이 많습니다. 특히 노스림에서는 물이 전혀 제공되지 않으니 충분한 물을 준비하세요. 하이킹 시간은 내려가는 데 걸린 시간의 두 배를 예상하세요. 어두울 때는 하이킹을 피하고 새벽 일찍 출발하는 것이 좋습니다. 급경사와 고도차가 큰 트레일이 많으므로 편안한 등산화와 보호 장비를 착용하세요. 그랜드캐니언은 일교차가 크고 지역에 따라 기온 차이가 심합니다. 특히 사우스림과 노스림의 날씨 차이가 크니 출발 전 반드시 날씨를 확인하고 적절한 옷차림을 준비하세요. 하이킹 중간에 쉼터가 부족한 경우가 많으므로 자신의 체력에 맞게 휴식을 취하며 진행하세요. 이 다섯 가지 팁을 기억하신다면 그랜드캐니언 하이킹이 더욱 안전하고 즐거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세상에서 가장 멋진 자연 속으로 떠나보세요.